전주비전대학교 e 클래스 시스템에서 온라인 강의 자료 업로드하는 방법. 더 퍼스트 스 t 이즈2 오픈 전주비전대학교 e 클래스 시스템 크롬 언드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 후 클릭 키어. 클릭 키어. 클릭 히어 교과목 강좌 선택. 클릭 온라인 강의. 클릭 키어. 클릭 2024년 12월 2일. 클릭 날짜 선택. 클릭 히어 제목을 작성합니다. 클릭 히어 클릭 히어 클릭 히어 클릭 히어 클릭 히어 유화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대치. 유화던.